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나만의 우표 열쇠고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우표를 그릴 종이, 연필, 색연필이나 사인펜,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저희가 준비한 열쇠고리를 다 받으셨으면 이렇게 생긴 작은 봉투를 받으셨을 텐데요. 열면 네모난 플라스틱 조각이 있을 거예요. 준비한 종이에 이 플라스틱 조각을 놓고 가장자리를 따라서 그려주세요. 저희는 우표 열쇠고리를 양쪽으로 다 만들 거여서 두 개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우표의 모양처럼 이렇게 가장자리를 따라서 반원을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이제 우리가 만든 우표 틀 안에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나를 상징할 수 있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나에게 소중한 장소나 사람, 기억에 남는 날 등 추억이 담긴 것도 좋습니다. 저는 남산타워에 대한 좋은 추억이 있는데요. 어렸을 때 부모님과 처음 올라가서 서울의 경치를 처음으로 높은 곳에서 내려다본 추억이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 이후로는 다시 올라가 볼 일이 없어서 어렸을 적 기억으로만 남아있어요. 여러분도 그런 추억이 있는 장소가 있나요? 이제 그린 그림을 예쁘게 색칠해 봅니다. 이번에는 친구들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이 수영인데요. 어릴 적 동네 친구들과 함께 수영했던 기억을 떠올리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기 전에 친구들과 영화를 보러 가던 날들이 너무 그립네요. 얼른 상황이 나아져서 다시 친구들과 만나고 싶은 마음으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저희가 그렸던 우표를 잘라낼 시간입니다. 이렇게 먼저 사각형으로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렸던 반원들을 조심스럽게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든 이 열쇠고리가 나만의 특별한 우표 열쇠고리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름과 날짜를 적어줍시다.
자, 이제 다 완성되어서 열쇠고리 안에 넣을 차례인데요. 이렇게 넣다 보면은 살짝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가위로 가장자리를 조금 잘라주세요. 두 우표 중 하나는 뒤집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플라스틱 조각을 보시면 한쪽 부분이 살짝 볼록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부분이 바깥으로 향하게 넣어주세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세게 눌러주시면 열쇠고리가 완성됩니다.